오늘도 암 환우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근래 들어 분자 생물학의 발달로 인하여 암 치료에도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조작으로 인한 치료를 하고 있고, 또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암치료 방법은 CAR-T세포 치료, 키메릭 항원 수용체 발현 T세포 치료입니다. 키메라라는 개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것은 간단히 비유를 해드리면 딸기를 병충해에 강하도록 유전자 조작을 한다든지 호박 모종에 수박을 접붙이듯이 환자 몸에서 채취한 면역세포를 체외에서 배양을 하여 환자의 몸에 다시 주입하는 과정을 거쳐 암을 표적으로 쉽게 찾아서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게 만드는 치료 방법입니다. 면역세포 치료제는 화학항암제와 표적항암제의 부작용을 줄이기 위하여 개발된 항암제인데, 우리 몸에는 T세포, 엔케이세포를 비롯한 면역세포들이 외부의 바이러스, 세균 등의 침입에 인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또한 체내의 염증이나 암과 같은 이물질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면역치료들, 즉 면역관문 억제제인 삼 세대 키트루다, 여보이, 옵디보, 티센트릭 등의 치료 기전들은 일방적이고 무작위적인 치료여서 자가면역 질환이 오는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고, 순식간에 암을 없애기도 하지만 갑자기 암이 더욱 성장하기도 합니다. CAR-T세포 암치료 방법은 이전의 이러한 부작용과 미비한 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연구되어지고 만들어졌습니다. 즉, 자물쇠처럼 열쇠와 꼭 맞지 않으면 열리지 않듯이 암치료에 있어서도 환자 개개인의 암 특성에 맞게 유전자 재조합을 한 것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천구백팔십구 년 닥터 이샤르와 그 동료들로부터 만들어졌지만 그 후 이십 년이 지난 동안 항원에 대한 반응이 너무 미미했기에 임상적으로는 큰 가치가 없었습니다. 이후 특이적으로 악성 B세포 씨디 십구를 인식하는 항체가 추가되면서 자극 도메인을 통해 T세포 반응을 증폭하는 방법이 보완되어 CAR-T의 활성이 천 배 이상 증식되었고, 현재 한 단계 더 나아가 보조자극 도메인이 두 개로 추가가 되어 암세포에 보다 특이적으로 특이적이고 빠르게 공격할 수 있도록 향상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노바티스의 킴리아가 처음으로 허가를 받아 임상을 끝내고 약 사, 오억 원에 이르는 비용을 의료보험 적용하여 오백만 원 이하로 악성 혈액암 환자에게 올 사월부터 적용할 예정입니다. 서울대병원에서는 국내 처음으로 자체 생산한 CAR-T 치료제를 개발하여 백혈병 환자에게 투여를 성공하였고, 서울삼성병원, 국립암센터, 서울성모병원 등 국내 유수 병원들이 자체 개발 및 제약사들과 협력으로 임상연구와 좀 더 효과적인 CAR-T 세포 치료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른 치료에 비하여 혁신적인 치료이기는 하지만 아직은 치료율이 킴리아 투여 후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이고, 또한 투여 후에도 약 십 개월 정도를 지켜보면서 면역 과잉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는지 안정성이나 관리적인 측면도 중요하고, 그리고 혈액암 이외의 항암제가 잘 듣, 듣지 않는 폐암이나 유방암 등에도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연구가 앞으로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가격 자체도 더욱 낮아져 고통받는 암 환우분들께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